로마서 3장 21절에서 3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 있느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아멘. 우리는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얼마나 복음을 전하기를 기뻐하는가, 얼마나 열정적으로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가를 보게 됩니다. 바울은 로마서를 시작하면서 내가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라고 부정어를 두 번 연속해서 사용하죠. 매우 자랑스럽다라는 것입니다. 누구에게든 이 복음을 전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실제로 왕 앞에서든지 감옥에 갇힌 그 감옥 안에서 만난 죄수든지 노예든지 헬라인이든지 유대인이든지 만나는 누구에게든 복음을 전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지금 로마에도 복음을 다시 전하고 싶죠. 또 로마의 도움을, 로마 교회의 도움을 받아서 그때 당시에 땅끝이라고 할 수 있는 스페인까지도 가서 복음을 전하고 싶은 충동에 사로잡힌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오늘 말씀에서 그 의미를 다시 한번 설명하는데요. 하나님의 진노가 모든 사람들에게 나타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의 가장 큰 문제는 사실 우리에게 오늘 이 아침에 우리 개인의 가장 큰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러 나왔죠. 가족의 학교 진학이나 회사 문제, 돈 벌고 건강의 문제, 국가적으로는 북핵의 문제, 지구온난화, 또 한중관계, 후쿠시마 일본의 오염수 방류라든지 다양한 뉴스들이 한국에서 9시 뉴스나 이 중요한 뉴스들을 통해서 이게 중요하다라고 흘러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성경이 오늘 로마서를 통해서 바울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인간의 가장 큰 문제와 시급한 문제는 하나님의 성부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피할 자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장 18절에서 오늘 20절, 오늘 본문 앞에까지 사도 바울은 헬라인이나 또 유대인이나 모든 이 정치나 철학을 아는 사람들, 모든 인류에게 다 이 문제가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왔습니다. 19절, 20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함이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다라는 이 절체절명한 가장 큰 문제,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도, 우리 자녀들에게도, 우리 부모에게도, 중국 사람에게도 다 있는 문제입니다. 근데 오늘 사도 바울은 이 문제를 거명하고 나서 이제 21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라고 말하면서 그 해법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가진 문제의 그 해법. 출발은 하나님의 진노에서 시작했지만 이제 그 가장 큰 문제의 해법이 나타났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오늘 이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창세 이래로 아담에게도부터 약속되었던 것이 계속해서 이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해오셨지만 구약에서 약속의 형태로 주었던 것이 이제 분명하게 제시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학자들은 이제는 이라는 이 단어가 굉장히 성경에서 어떤 의미에서 로마서에서 또 성경에서 우리 인류에게 가장 중요한 단어 중에 하나다라는 것입니다. 사탄이 우리에게 찾아와서 너 죄 지었지, 너 산상수훈대로 살지 못했지, 너 부끄럽지 않니? 라고 물을 때 그렇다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성도들은 그 다음에 그런데 이제는 내가 괜찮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모르면, 이 복음을 모르면 마귀의 말이 옳고 주눅들어서 살 수밖에 없지만, 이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사도 바울이 제시하는 복음이 있으면 이제는, 그러나 이제는 내가 그렇지만, 내가 모든 인류가 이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지만 이제는 괜찮다, 길이 열렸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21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라고 말합니다. 자, 이 율법 외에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사도 바울이 1장에서 3장 이 본문 앞에까지 이야기한 것은 이 유대인 외에 율법을 받지 않은 사람들도 마음의 율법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유대인들도 기록된 더 분명한 율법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율법 아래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율법으로는 무엇을 깨닫습니까? 갈라디아서 3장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이전 성경에는 몽학 선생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자, 모든 사람들은 마음에 기록된 율법. 그러니까 우리가 가끔 묻는 세종대왕은요, 이순신 장군은요 라고 이야기하지만 그들에게도 율법이 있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모든 인류에게 마음에 심어준 율법이 있는데 그 율법 아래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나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구나, 하나님이 계시구나 하는 깨달음입니다. 그리고 더 분명하게 유대인들에게는 글로 써서 율법을 주었죠. 그래서 그들은 더 분명하게 죄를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율법으로 깨닫는 것은, 율법은 우리의 구원 방법이 이 율법에서 제시하는 것이 한 분 그리스도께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율법은 모세 오경을 주로 이야기하죠. 율법 말씀에 보면 창세기 3장 15절에 아담에게도 이야기를 해주셨고, 너는 열심히 살아서 구원 얻지 못하고 여자의 후손으로 태어나는 누구, 그를 기다려야 된다라는 것으로 초등교사로가 되어서 오실 그분을 기다리게 했습니다. 그리고 제사법과 절기와 모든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주셔서 이것을 지키면서 오실 한 분을 기다려라. 그분을 믿어야만 구원을 얻는다라고 복음을 율법 안에 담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선지자들은 어떻습니까? 선지자들은 또 우리가 이 시편과 잠언 같은 것들도 선지서에 크게는 포함시킬 수 있는데요. 선지자들도 똑같은 이야기를 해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모세의 글로부터 시작해서 시편과 선지서에 기록된 자기에 대한 것들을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시면서 복음이 살 길이다라는 것을 알려주셨다라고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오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모든 사람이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1장에서 3장 전체를 요약한 한 문장입니다. 모든 사람이, 남자나 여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많이 배운 사람이나 못 배운 사람이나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례자나 무할례자나 모두 다 죄를 범하였다는 것을 마음의 율법이나 기록된 율법으로 깨닫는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 앞에 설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달은 수밖에 없는데, 그런데 우리에게 길이 열렸다. 무엇입니까? 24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이 땅에 보내셔서 속량의 제물로, 화목 제물로 세워서 피 흘리게 하셨는데 그 승리를 믿는 사람들은 누릴 수 있게 된다. 그것이 복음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치 전쟁이 일어났는데 우리는 무서워서 지하실에 숨어 있는데 우리를 대신하여서 군인들이 나가서 전쟁터에서 싸웠습니다. 그리고 피 흘려 싸워서 승리를 이루었죠. 그 소식을 이제 듣고 믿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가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대신해서 피 흘려 싸워서 승리를 이룬 그분을 믿으면 이제 화평과 평화와 자유를 누리게 된다라는 것이 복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에게서 이 복음이 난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다 행하셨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25절에 예수를 하나님이, 아버지 하나님이 자기 아들 예수를 피로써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그걸 믿어야 된다. 그것을 믿으면 우리는 참을 수 없는 진노함을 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지만 우리가 받아야 될 모든 진노를 예수 그리스도를 화목제물로 세워서 다 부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죄를 간과받을 수 있다. 우리의 죄를 참으신 것은 이미 우리가 받아야 될 진노를 예수께서 받으셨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26절 이하에 왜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 의로우실 수 있느냐? 하나님은 재판장들을 구약 성경에서 세우면서 의인은 의롭다 하고 죄인은 꼭 죄인이라고 이야기해라 라고 이야기하신 분이셨습니다. 근데 지금 하나님은 죄인인 우리를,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는 우리를 다 의롭다 하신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얼마나 불의해 보입니까? 하지만 하나님이 불의하지 않으신 것은 하나님께서 법대로 모든 진노를 예수 그리스도에게 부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27절에 우리는 믿기만 하면 되고 자랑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 와서 우리가 뭘 믿은 잘난 것을 자랑할 수 있냐? 다 똑같다. 기본적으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감사합니다. 저 사람도 구원하셨군요. 나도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할 것밖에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28절에 로마서에서는 자주 반복할 것이지만 율법으로는 구원받지 못한다. 믿음의 길밖에 없다. 율법은 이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것을 소리쳐 외치는 것이다. 그러니 율법 안에 이 복음이 이미 잠겨져 있고 내포되어 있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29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지만 이제는 모든 사람이 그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받을 수 있다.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례자나 무할례자나 다 그분을 믿으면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이 내포하는 것은 사도 바울의 이 복음을 깨닫는 마음을 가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유대인에게도 복음을 전하고 싶고 이방인에게도 복음을 전하고 싶고 가장 높은 왕에게도 복음을 전하고 싶고 감옥에서 만나는 가장 가난한 사람에게도 복음을 전하고 싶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을 진짜 믿느냐? 그러면 내가 만나는 사람에게 복음 전하고 싶을 것이다. 아버지가, 어머니가, 우리 동생이, 우리 친구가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율법을 행하려고 열심히 살아가서 구원을 얻으려고 하거나 하나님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느냐? 그러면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은 마음이, 열정이 솟아나야 복음을 아는 것이다라고 오늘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31절에 복음이나 율법이나 사실 다 같은 거 이야기하는 것이다. 율법은 복음을 가리키는 것이고 복음은 율법을 안에서 더 자세히 설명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구약시대 사람이나 오늘 우리 신약시대 사람이나 다 한 가지 방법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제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구원을 얻는 이 길, 이 길밖에 우리 인간이 놓여 있는 가장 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이 이야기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했던 것처럼 하나님, 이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복음을 전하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내가 로마서 말씀 묵상을 통해서 복음을 더 깊이 느끼고 우리가 믿으면 당연히 전하고 싶을 것입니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이 복음을 정말 더 깊이 묵상하여 더 내가 믿음으로 가질 수 있고 누릴 수 있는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우리들이 다 되게 해달라고 그러한 마음으로 기도를 시작할 수 있는 이 아침이 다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